온 열방이 여호와를 높이리라. 먼저 스가랴 열네 장을 읽으십시오. 아셀 오 절, 끝남이라는 의미를 가진 지명입니다. 아셀의 정확한 위치는 불확실합니다. 아라바 십 절, 평원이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아라바는 갈릴리 호수에서 사해를 지나 홍해의 아카바만에 이르는 계곡지대를 가리킵니다. 게바 십 절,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접경지대를 의미합니다. 림몬 십 절, 남유다와 에돔의 접경지대를 의미합니다. 하나넬 망대 십 절, 예루살렘 성벽의 북쪽 끝에 위치하고 있는 전망대입니다. 초막절 십육 절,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초막장막을 짓고 광야 생활을 하던 시절을 기념하기 위한 절기입니다. 일. 여호와의 날 십사, 일에서 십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가랴의 말씀을 들으면서 성전의 재건과 예루살렘의 회복, 그리고 장차 오실 메시아의 구원에 대해 소망을 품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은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며 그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시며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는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사 삼 절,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오 절라는 표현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반드시 도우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해야 합니다. 천하의 왕 구 절 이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평안히 세우시는 것처럼 그날에 우리의 삶도 굳건한 반석 위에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 여호와께 경배할 것이라 십사, 십이에서 이십일 하나님의 구원은 이스라엘을 넘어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돌아오는 온 열방을 향합니다. 본문 십육 절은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이방 나라, 이방 민족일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의 문을 열어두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동안 스가랴가 강조해왔던 성전의 중요성이 모든 사람에게 열리고 있으며 성전의 예배 회복을 통해 거룩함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말은 본래 제사장의 관모에 새겼는데 이제 말방울에 새겨질 것이라 말씀합니다. 동물, 말의 목에 매다는 말방울은 고대에서 흔한 물건이었습니다. 당시에 매우 평범했던 물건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문구가 새겨진다는 것은 모든 삶의 영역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선포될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임재는 오늘 우리 삶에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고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하나님과의 교제와 거룩한 은혜의 임재 안에서 솟아납니다. 제임스 에이치 어히.